자, 오늘은 동백아가씨 어, 첫 번째 시간, 자, 일 교시, 이 교시로 나눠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마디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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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, 시, 도, 레, 미. 자, 여기까지 라, 시까지를 연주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라, 시까지를 멜로디만 연주했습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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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, 시, 도, 레, 미, 라, 시. 자, 미에서 라는 자, 약지가 도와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미를 눌렀던 손가락을 쭉 펴서 라를 누르셔도 좋습니다. 자, 미, 라, 시, 미, 라, 시. 자, 편하신 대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노래는 어, 기본적으로 트로트이기 때문에 반주가 쿵, 짝, 쿵, 짝, 쿵, 짝. 오 번 줄 첫 번째 베이스, 그 다음에는 오 번 줄이 아닌 육 번이나 사 번 줄을 칠 수 있는데 어, 저음이 듣기가 좋기 때문에 오 번 짠, 육 번 짠. 자, 여기에서 스타카토로 넣어주면 자, 보다 더, 어, 트로트 느낌이 나겠죠. 자, 이렇게 기본적인, 어, 반주 패턴은 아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도, 미부터는, 어, 베이스 코드의 근음을 붙여주겠습니다. 자, 앞부분에는 멜로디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근음을 붙여주기가, 어, 좀 좋지가 않고, 왜냐하면 저음이 너무 많다 보면 또 이렇게 둥둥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냥 멜로디만 쳤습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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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.
자, 그 다음에 도미부터는 근음을 붙여서 도미. 자, 그 다음에는 D 마이너 코드의 근음인 사 번 줄 붙여서 레, 도, 시, 라, 파. 자, 그 다음에 A 마이너의 근음인 오 번 줄을 라, 라. 자, 그 다음 마지막 마디 라, 사 번 줄 라, 파, 라, 시, 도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시, 이 코드의 근음인 육 번 줄 시, 라, 파, 미, 파, 라, 미, 레, 도, 시 여기까지를 연주해 봅니다. 자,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멜로디와 이제 그 코드의 근음만 사용해서 연주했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멜로디 길이가 좀 길어졌습니다. 라, 라, 파, 파. 자, 멜로디 길이가 앞과 뒤가 길어졌기 때문에 중간에 뭔가를 넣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코드를 잡으시고 멜로디 라와 근음 오 번 줄을 치고, 자, 빈 공간에 일 번, 이 번 줄을 반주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 또 다른 베이스를 한번 넣어주고 멜로디 라 연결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파를 약지로 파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으로 D 마이너를 만드셔야 됩니다. 파 일, 이, 삼 번 줄, 그 다음에 오 번 줄 튕기고 다시 파. 자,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자, 일 번 줄 파를 버리고 이렇게 세 개만 잡으셔도 됩니다. 그렇다면 약지가 아니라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도 된다는 얘기죠. 파, 오, 파. 자, 그래도 연습하실 때는 그냥 약지를 잡으시고 이렇게 D 마이너를 잡으시는 게 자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D 마이너를 일 번, 삼 번, 이 번 줄 잡을 때 이제 아기 손가락으로, 새끼 손가락으로 잡으신 분은 음, 굉장히 도움이 되시겠죠. 처음부터 이렇게 잡으신 분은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잡는 폼이. 그래서 처음, 이렇게 처음 기초를 배우실 때 좀 이렇게 배우시는 게 좋긴 합니다. 라, 짠, 육, 라, 파, D 마이너, 오, 파, 미, 레, 도, 레, 시. 시 한다면은 이 세븐 코드, 이 세븐 코드인데 일, 이, 삼 번 줄을 치려면은 새끼손가락으로 레 음을 눌러줘야 되지만 어, 이 세븐 코드의 느낌이 납니다. 아, 너무 어렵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만 잡으시고 시, 자, 이렇게 치셔도 되고 시, 짠. 그 다음에 레를 떼지 마시고 놔두면서 미, 레, 도, 시, 시, 짠, 미, 레, 도, 시 이렇게 연두, 연두색 미래도시를 연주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육 번 줄 미, 비, 라, 도, 미, 미, 시, 도. 자, 그 다음에는 라를 챙겨주면서 자, 중간에 애드립 있죠. 파, 미, 도, 시. 그 다음에 오 번 줄 근음과 함께 라, 미. 자, 라, 미를 A 마이너는 이렇게 잡는 게 좋겠네요. 라, 미, 라, 시, 도, 레. 자, 여기서 중요한데 이제 노래가 들어갈 겁니다. 노래 들어가서 멜로디를 연주할 텐데, 자, 멜로디가 갑자기 사 번 줄 위에요. 그래서 라, 미, 라, 시, 도, 레 이렇게도 칠 수 있지만 어, 라, 시, 도, 레, 미 이렇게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어, 멜로디 우리가 노래할 때는 사 번 줄 미를 연주해야 되지만 잠깐 바꾸는 겁니다. 일 번 줄 미로. 그래서 라, 라, 미, 라, 시, 도, 레, 미 오 번 줄과 같이. 자, 연두색 다시 해보겠습니다. 라, 미, 라, 시, 도, 레, 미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코드를 잡으시고 이 번, 일 번 줄이 멜로디였으니까 이 번, 삼 번 줄을 짠, 육 번 줄 파, 미, 도, 미, 파 까지 치고, 그죠? 여기에서 이제 라를 누르시면서 이제 멜로디가 연주가 되었습니다. 오 번 줄 쳐서 그 다음에 일 번, 이, 자, 이 번 줄에 잡으시고 우리 A 마이너 코드에서 이 번 줄 잡듯이 잡고 이제는 라를 멜로디를 살려놓고 일 번, 이 번 줄만 짠, 파, 미, 도, 미, 파, 라. 자, 제가 하는 말이 잘 이해가 되시지 않으시면 음, 그냥 제가 적어준 대로 따라서 계속 치다 보면 손가락 훈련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몇 곡을 반복해서 저와 같이 공부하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구조가 이해가 되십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그냥 악보만 놓고 즉흥적으로 연주를 하셔야겠죠. 자, 한 번에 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손가락이 아무리 이해를 해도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으면 연주가 되지 않듯이 어, 보시고 제가 적어 놓은 걸 따라서 영상을 따라서 반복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손가락이 훈련이 되고 나중에 악보가 이제 구조가 이해가 됩니다. 그러면은 스스로가 악보를 놓고 이렇게 즉흥적으로 연주를 하셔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갑니다. 그 다음에 자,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시고 이제 멜로디를 쳐보겠습니다. 수많은 밤을 도, 처음에는 오 번 줄이죠. 도, 도, 그 다음에 다른 베이스 사 번 줄을 선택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다음에 이 세븐 베이스가 육 번 줄이니까 육 번 두 번 치는 것보다는 다른 줄을 치는 게 낫겠죠. 수많은 밤을, 그 다음에 어, 뒤쪽에 미, 솔, 샵, 시 이런 애드립 소, 어, 느낌, 애드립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코드를 어, 분산시켜 놓은 거죠. 수많은, 수많은 밤을. 그래서 미를 연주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세븐을 잡으시는 게 아니라 이 코드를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코드. 아, 이 세븐은 삼 번, 오 번, 이 코드는 사 번 줄 미까지 포함. 해서 어, 미, 솔, 샵, 시. 자, 그 다음에는 어, 이제 근음만 칩니다. A 마이너 코드에 쉼표 쳐놓고 내 가슴 코드를 치고 내 가슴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코드를 치고 내 가슴, 그 다음엔 D 마이너 코드를 잡으시고 짠. 자, 여기에서 일 번 손가락과 레를 잡은 사 번 손가락은 움직이지 않고 멜로디를 칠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. 그렇죠? 이렇게 하는 테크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좀 어렵죠? 그래서 짠, 파, 미, 파, 라. 그 다음에 A 마이너 잡으시고 최대한 늦게 떼는 겁니다. 랄라. 그 다음에 손 떼도 돼요. 시, 도, 시 한 다음에 이 세븐 코드 아까처럼 만들고 어려우시면 떼고 짠. 일 번 줄, 이 번, 삼 번 줄 그대로 미래 도시 하면 라까지가 연결이 됩니다. 라. A 마이너 잡으시고 일, 이, 삼 번 줄 육, 레, 미, 파. 자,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 레, 미, 파 한다면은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레, 연두색 동그라미, 그 다음에 파, 라를 슬라이드로 해서 이런 애드립 라인을 치고, 자, 여기에서는 어, 울었던가 부분을 이제 뒷부분에 가 부분에 이제 애드립을 이렇게 이렇게 멜-, 애드립을 연주하기 위해서 울었던가를 멜로디를 옥타브로 올려서 칩니다. 그래서 즉 오 플랫에서 미, 도, 미, 파 이렇게 친다는 얘기죠. 여기는 오 번 줄을 붙여주고, 자, 앞에부터 레, 미, 파, 레, 미, 파, 레, 파, 라, 울었던 라, 라, 미, 라, 시, 도, 레. 자, 그 다음 바로 또 동백에 이렇게 나갈 겁니다. 자, 그래서 음, 자, 울었던가를 옥타브를 올려서 오 번 줄에서 미도 이렇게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미도 미 파라 미라시도 이렇게 연주한다는 거. 자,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 교시입니다. 자, 쉽게 알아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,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어, 심플하게 연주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, 한 땀 한 땀 하시다 보면 또 재밌게 멋진 연주가, 아, 트로트 연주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